문희는 이유식이 먹고 싶은데. 그래서 여드름 뜯지 말라는 거야, 이 새끼야. 미음이 뭔지 알아? 미음. 만약에 얘가 이유식을 안 먹는다? 그거 분명 물로 끓인 걸 거야. 본인까지 챙겨달라고 어필하지 마세요. 이유식 스탑! 아기들을 믿어. 아기들을 믿어. 아기들을 믿어야 돼. 우미 믿어?
자, 어, 믿어.
우미 믿어? 하나님만 믿어. 어, 뜨거워, 뜨거웠어. 음, 어, 맛있죠. 나는 잠이 온다.
와우.
될 수 있지? 엘리베이터가 없어, 여기. 거의 다 왔어, 종태. 오늘 안 한다. 빵이.
아, 팔자 좋다, 우마. 아빠 힘들어 죽겠는데. 아니, 너 힘도 세면서 왜 나한테 유모차 달라 그러냐?
고마워.
아니, 너 힘 세잖아, 나보다. 맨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힘을 난 아껴놔야 돼.
왜?
대회 나갈 거야. 남편 폐기 대회. 이런 데 왔으면 라씨 먹어줘야지. 콜라만 먹어. 이게 뭔지 알아? 콜라 없어요. 우미가.
서울 구경이 제일 좋지, 우마. 못 때리고 있어.
아니, 아니.
오, 우미도 먹고 싶어?
먹어. 그렇지. 응.
관심 없어, 장난감에.
깨끗하게 먹어라, 진짜. 우미 겁나 집중하고 있어. 빈 포크를 보면서 너무 아쉬워하고 있어. <laughs> 우미 낳기 전날 먹은 거 알지? 우미가 마지막으로 먹었던 음식이 그 인도 요리야.
뭐야? 누가 박수 쳤는데?
내 엉덩이가 갑자기 이렇게 박수를 쳤다. 왜? 아니 여러분, 이유식 계속 저한테 기대해 주셔가지고 제가 조금 부담되는 거예요. 자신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는요, 참고용으로만요. 좀 참고해주세요.
나문이야?
문희는 이유식이 먹고 싶은데. 아, 그래서 내가 뭐뭐 샀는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자면 저는 최소한으로 샀고, 아무튼 저는 좀 허접한 것 같아요.
아, 미...
이유식 박사님 나 못할 것 같아. <laughs> 일단 소개해보자면 애기용 도마랑 칼 세트는 무조건 사야 돼. 왜냐면 우리 건 종태 우리 삼 년째 지금 쓰고 있잖아. 아마 우리가 지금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는 건 내가 깨끗하게 씻었기 때문이긴 할 텐데 아마 세균이 겁나 많을 거라고. 제가 산 거 다 쿠팡에서 샀는데 링크 같이 좀 첨부는 해드릴 건데 도마는 다른 거 사세요. 나 이 주 썼는데 이렇게 다 자국나고.
그렇게 티 안 나.
아니 티 나고 안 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칼집 사이사이로 세균이 들어가는 거야, 종태. 그래서 여드름 뜯지 말라는 거야, 이 새끼야. 여드름 뜯으면 그 상처로 그 세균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얼굴이 그렇게 된 거야. 얼굴이 그렇게 된 거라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도마는 그 상처 안 나는 도마 좋은 걸로 사세요. 싼마이로 샀다가 이게 뭐야? 칼은 좋더라고요. 커팅 편하게 된 거 랩 하나 샀고요. 큐브 틀은 당연히 아실 테고, 이유식 담는 통. 저는 예쁜 식판 막 이런 거 안 샀어요. 왜냐면 나중에 우미가 자기 주도로 먹을 때 그리고 토핑으로 할 때 살려고 일단은 이렇게 섞어 먹이는 죽처럼 먹을 거라서 이렇게 통 샀고요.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아니야 종태, 이거 백팔십 밀리리터까지 들어가. 어?
백팔십 밀리리터만 먹으면서 살 수 있어?
나는 백팔십 밀리리터 백팔십 개 먹어야지.
아.
저러.
저울은 있어야 되고요. 이것도 젖병 용기라서 튼튼하고 소독기 다 넣을 수 있는데, 그래도 뭐 환경호르몬 막 불안해서 유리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불안하신 분들이 사는, 저희 엄마 같은, 저희 엄마가 사주신 거고요.
음.
전 숟가락 딱 이렇게 두 개짜리만 샀어요. 리체? 그리고 요거 이유식 스파츌라 숟가락.
아씨, 물기가 있어.
어, 물개. 어, 그리고 이거는 물개 같은 물컵. 애기들이 이유식 시작하면 종태 백이십에서 이백사십 밀리리터 물을 마셔야 되거든? 근데 우미 잘 못 먹는 거 알지? 그냥 연습시키는 용. 그리고 그거 있어, 종태. 이유식 시작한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돈을 많이 쓰는 게 예쁜 거 사려고 하고 스티커 견출지 기계 사려고 하고 막 그런 거 있단 말이야. 그러지 말고 그냥 다이소에서 견출지 천 원짜리 스티커거든요? 겁나 많아. 거의 그 애기 세 살, 네 살 때까지 쓸 수 있는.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고 있거든? 이렇게. 보리꼬리. 보리꼬리 뭔지 알지? 브로콜리. 어르신들이 브로콜리 보리꼬리라고 하잖아.
아, 어르신들이 그렇게 말씀하셔?
몰라? 요걸 당근으로 구해왔어. 베이비 브레짜. 이유식 마스터기 삼만 원.
했던 거.
편하긴 편해. 왜냐면은 다 익히고 갈아주거든. 이거 없으시면 그냥 애기용 냄비 같은 것도 하나 추가로 사시면 될 것 같아. 구입한 건 끝. 요즘에는 미음부터 시작 안 해. 미음이 뭔지 알아?
미.
미음하고 흐르는 거야. 미음하고 흐르는 거. 그래서 죽으로 시작하라고 하거든. 요즘에 이유식 지침은. 그 죽도 십 배죽, 오 배죽 이래가지고 쌀 양이랑 물 양을 막 몇 배 막 이렇게 하는 게 있어. 그것도 중요하지 않아. 나는. 저는 밥솥에다가 보면 여러분 영양죽 기능이 있어요. 모든 밥솥에.
왜 이렇게 더러워?
안에는 깨끗해. 내면이 중요해.
어, 왜 화났어?
좀 쑥스럽잖아. 그래서 저는 쌀을 냄비로 물 넣고 젓지 않고 죽을 이걸로 만들어.
어.
만들고 그리고 브레자를 한번 갈아줘요. 바쁜 현대사회에 언제 냄비 앞에서 계속 젓고 있어. 우리가 냄비만 젓고 있냐? 그 시간에 애기는 안 울어? 똥 안 싸? 애기 엄마 안 찾아? 바빠 우리.
음.
집에서 우리 바빠. 알아? 그래서 그냥 여러분 밥통으로 죽을 지으시고요. 물 얼마큼 넣어야 되지? 이런 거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밥 지을 때 이만큼 넣으면요, 죽 지을 때는 한 요 정도 넣으신다고 생각하시고 물 넉넉하게 넣으세요. 근데 여기서 은지 꿀팁. 물로 만들면 맛이 없어. 고기 육수. 생각해봐 종태. 맹물에다가 밥 말아 먹는 거랑 소고기 국물에다가 밥 말아 먹는 거 뭐에다 먹을래?
어, 소국.
누가 준대? 암튼 죽처럼 이렇게 우미는 지금 조금 질게 먹고 있어가지고 잘 먹어가지고 고기 육수로 낸 거여가지고 아주 꼬숩고 맛있어. 그래서 얘를 갈아서 조금씩 조금씩 통에다 담아서 얼려놓는 거지. 이 통에다가 소분소분 하는 거야. 고기 육수로 했기 때문에 무조건 잘 먹어. 만약에 얘가 이유식을 안 먹는다? 그거 분명 물로 끓인 걸 거야. 어, 나 조금 지금 너무 좀 셰프 같나? 고기 육수.
애기도 맛있어야 먹는 거구나.
환장해. 애기 환장해, 종태. 종태 이렇게 맛있는 우유를 먹다가 물 먹는다고 생각해봐. 맛있겠어? 무조건 그 상위로 올라가야 돼. 만약에 너무 뻑뻑한 것 같다 싶으면은 물 조금 넣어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어, 이거 내가 먹고 싶다. 배추김치에다가 먹고 싶다.
알아서 쳐 드세요. 우미 챙기는데 힘들어요. 본인까지 챙겨달라고 어필하지 마세요. 예. 근데 여러분 이유식 때문에 베이비브레짜 막 살려고는 하지 마세요. 당근으로 구하세요. 좀 비싸더라고. 아까워. 익히고 갈아주는 모드야. 이렇게 갈려.
우와, 완전 죽이 됐네.
이렇게. 여러분 애기들이 잡곡을 먹어야 돼요. 잡곡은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근데 현미는 잡곡일까 아닐까?
아니야.
맞아, 현미는 잡곡으로 카운트를 안 해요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뚱뚱해.
나 똑똑해?
아무튼 그래서 저는 쌀이랑 흑미, 퀴노아 이렇게 같이 하는데 애기들 잡곡도 하나하나 테스트 해보셔야 돼요. 쌀에다가 잡곡 하나 섞어보고 쌀에다 또 잡곡 하나 섞어서 먹으면서 알러지 없는지. 우미는 수수에 알러지가 있었거든.
신기하다.
어쩌라고. 그 다음에 저는 밥을 이렇게 소분을 하는데 그래서 저울이 필요해.
어.
그리고 막 완벽하게 갈리지 않았는데 어떡하지? 막 고민할 수도 있잖아. 아무리 안 갈렸다 해도 밥 알이 애기 목구멍을 막을 만큼의 크기는 아니거든. 애기들이 헛구역질 할 수는 있어. 왜냐면 항상 물만 먹던 애들이니까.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헛구역질 하는 거 되게 자연스러운 아기가 살기 위한 본인이 노력하는 거다.
어.
절대 거기에 쫄아가지고 이유식 스탑! 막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기들을 믿어. 아기들을 믿어. 아기들을 믿어야 돼.
아, 나 알아들었어. 왜 이렇게 자...
우미 믿어? 우미 믿어?
어, 믿어.
하나님만 믿어. 오십 그램씩 주거든.
아, 이렇게 소분해서 얼려놓는 거야?
음. 아, 종태가 해줬거든요, 소분을. 겁나 아주 깔끔하게.
아, 은지 원래 그렇게 안 해?
난 조금 남기거든? 진짜 너무 잘했어.
어.
됐지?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면 이게 육 일치예요.
와우.
하루에 두 개씩 먹거든. 유리병에 담아놓은 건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이, 삼 일 정도 먹을 수 있고 나머지 냉동실은 십 일 안에만 먹으면 돼. 기분 좋을 때 먹여야 되기 때문에 우민 아침에 일어나면 기분이 너무 좋고 저녁에 종태가 오면 또 기분이 좋거든. 여기다가 넣어서 얼리고.
뭘 얼려?
너 밥만 먹고 살 수 있냐? 반찬 없어도 되냐? 우미의 반찬. 그 냉동실을 여러분 한번 정리하셔야 되는 게 저는 여기 한 칸을 우미 칸으로 정리를 해놨어요. 보여줄게. 우미한테 하루에 한 두세 가지씩 여러 가지 음식을 맛보게 해주고 있거든. 근데 여러분 처음에는 알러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꼭 하나씩 하나씩 추가하셔야 돼요. 지금 이거는 아까 아침에 만든 건데 고구마. 브레짜에다가 넣어가지고 쪄가지고 갈아가지고 십오 그램씩 소분한 거야. 하나당 삼십 밀리리터인데 반 정도 넣어서 십오라고 내가 생각한 거야. 청경채 여기다가 얼렸다가 하나하나 랩으로 싸가지고 통에다 넣어놓은 거야. 시월 오일까지.
아, 이렇게 다 해놨구나.
어, 우미가 단호박을 진짜 좋아해.
맞아.
파프리카도 좋아해. 아니 사실 파프리카 안 좋아해. 먹으면 약간 단호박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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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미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과일. 저는 우미 밥 반찬이랑 과일이랑 항상 같이 주거든요. 합쳐서 백십 밀리리터 정도 먹어. 사십 밀리리터씩 얼려가지고 만들어. 우리나라 과일이 비싸잖아. 제일 저렴하게 좋은 방법으로 가져올 수 있는 방법. 엄마 집에 가서 훔쳐온다. <laughs> 엄마 집에서 나 메론, 샤인머스켓 다 가져와가지고 우미 지금 메론, 샤인머스켓, 사과 다 먹었다는 이야기. 그리고 애기들이 십에서 이십 그램씩 매일매일 소고기를 먹어야 돼. 핏기를 충분히 빼놓은 건데 기름 제거해야겠다. 귀찮다. 그냥 하고 나중에 다질 때 처리하는 걸로 할게. 물 살짝만 넣어서 만능찜 모드로 삼십오 분만. 만능찜으로 다 되면은 도마로 그냥 다져 내가. 이유식 쉽게 하려면 얼마든지 쉽게 할 수 있고 어렵게 하려면 얼마든지 어렵게 할 수 있거든요.
은지는 어떤
쉽게 쉽게 가자.
우미의 맘마타임.
색깔이 진짜 충격이다, 그치, 엄마? 뜨거운 것 같아, 엄마. 오, 뜨겁지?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어, 진짜. 어, 뜨거워, 뜨거웠어. 어, 뜨거웠어, 뜨거웠어. 어, 미안해, 미안해. 엄마. 너무 뜨거워서 미안해. 어이, 냠냠냠. 음, 맛있지? 이거는 샤인머스켓이랑 바나나. 아, 옳지. 옳지. 음, 어, 맛있죠? 음.
엄마, 고개를 들어야지.
어.
마마 잘 먹었자요? 우미 얼굴에 그대로 묻어있어. 좋다고 해. 청경채. 괜찮아요? 우미 괜찮아요? <laughs> 뭐가 저렇게 좋을까? 우마 자지 말고 먹어. 졸렵지 너 지금. 어, <laughs> 민망해. 나는 잠이 온다. <laughs> 나는 왜 갑자기 졸려온 걸까? <laughs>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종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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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지구독 해주세요.